엘드루인, 정의의 대천사의 검. 디아블로를 처치하려면 필요한 무기. 그 무기가 지금의 나를 거부한다. 세계석 조각을 파괴하는 여정을 거치며 나는 혼돈의 악령을 품은 숙주로 변해버렸다. 그들의 어둠을 더는 억제할 수 없다. 내 몸에서 악이 쏟아져 나와 내 영혼을 잠식한다. 이 구원의 길을 걷는 나를 죽음이 뒤따른다. 격풍사의 땅으로 가서 내 불순한 영혼을 정화해야 한다. 그래야만 엘드루인을 손에 들 자격을 얻고 디아블로와 맞설 수 있다.